반갑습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십주품 가운데 첫 번째 십주는 이제 초발심주 교재 136페이지. 초발심주에서는 처비처지, 선악업보지, 재근승렬지, 종종해 차별지, 종종계 차별지, 일체지처도지, 제선해탈 삼매지, 숙명무애지, 천안무애지, 삼세루 보진지 등 이런 십법지를 이제 배워야 한다, 갖추게 된다고 했는데, 십주는 기본적으로 십주는 10가지 따라할까요? 초발심주, 치지주, 수행주, 생귀주, 구족방편주, 정심주, 불태주, 동진주, 법왕자주, 관정주. 십주를 설한 이유를 뭐라 하겠습니까? 부처님의 지혜를 증장시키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부처님처럼 지혜가 크게 늘어나게 한다. 부처님의 지혜에 두 번째, 법계에 깊이 들어가게 하려고. 세 번째, 중생세계를 잘 알게 하려고. 또 실천하는 행위에 장애가 없게 하려고. 또 온갖 법을 깨닫게 하고 온갖 근성을 알게 하고 온갖 법을 능히 다 지니게 하고, 이렇게 하는 목적으로 십주를 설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초발심주에서는 이렇게 10가지 지혜를 갖추게 되고, 또 두 번째 치지주 138쪽 교재. 치지, 지라는 말은 두 가지. 한 가지는 수행 단계, 계단 그런 말도 있고, 하나는 땅, 대지 있지만은 불교에서는 마음의 땅, 마음의 지평, 응? 그죠? 마음을 말하기 위해서. 이 지는 뭐냐? 기본적으로 대지, 땅에 비유한 것이지만은 불교에서는 이 마음을 깨달으면 마음에서 중생도 나오고 마음에서 보살도 나오고 마음에서 부처도 나온다. 이 마음이 삼세 모든 중생, 육도 윤회하는 중생, 또 유학, 무학, 또 성문, 연각, 보살, 부처가 나오는 근본이 뭐다? 마음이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치지 단계 올라가게 되면은, 그죠? 마음을 다스리는 법 알게 되고, 또 마음의 고요함 적중 이루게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따라합니다. 수행주 139페이지. 수행을 통해서 진리의 실상, 제법 실상을 보는 마음이 만들어지는데, 특히 이제 불교 강조하는 게 따라할까요? 무상, 고, 공, 무아, 무작, 무미, 이름이 같지 않음, 처소가 없음, 분별을 요임, 견실하지 않음. 이것들은 이제 우리가 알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반야심경에서 색즉시공 그러죠. 지난번에 화엄경 강의할 때 화엄경 세계성취품에서 말씀드리기를 바람 둘레로 이루어졌다. 바람, 공간, 바람이 통과하는 장소, 이게 바로 공이거든. 근데 이거 뭡니까? 원자력이랄지 우주과학이랄지 이런 그 생명과학 연구한 사람들 뭐라 하냐면은 수많은 어떤 원소들이 있고 원소 속에는 원자핵이 들어있다. 그 원자핵과 핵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에 수많은 공간이 있다 그러거든. 공간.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공간하고 상당히 연결이 되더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걸 이제 화엄경에서 바람둘레인데, 이 공이라는 말이 텅 비어 있다 또는 열려 있다 뜻이거든요. 이거 이제 인도 말하는 수냐란 말인데, 반야심경에서 색즉시공 그러죠. 우주를 전에 말씀드렸는데, 자 보세요. 우주가 만들어지죠. 이걸 성, 일정 기간 동안 머물러 있죠. 주, 또 조금 조금씩 변화하죠. 그래서 마모가 돼. 마모. 깨진단 말이지. 괴, 무너질 괴자. 다시 원래 돌아가. 공. 그러잖아요. 우리 사람도 태어났다가 성장했다가 또 나이가 들면은 이제 연세가 들면은 병약해졌다가 다시 돌아간다. 그래서 돌아가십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디로? 본래 그 자리로. 그게 공의 원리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순환의 원리도. 근데 바로 이 모든 존재는 공이다. 재밌는 것은 아무리 큰 숫자에다가도 0을 곱하면은 뭐가 나온다? 0. 재밌지, 그죠? 특히 서양 그 뭡니까? 수사학이랄지 수리, 기하학에서 인도의 영이 들어감으로 해서 지금의 기하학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전에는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못 풀었어요. 응? 색즉시공의 공의 원리가 그림으로 그리면 원, 그죠? 한자도 원 되겠다, 그죠? 이게 숫자로 말하니까 0.
또 우리 뭡니까? 많이 쓰는 말은 공 그잖아요. 응? 공이란 말은 바꿔 말하면은 어디에도 적용이 되고 어디에도 어울리고 그러나 까불면은 영이 돼버려. 응? 공이야. 그래서 무상, 영원한 건 없다. 무아, 아까 말씀드린 나라는 건 없다. 어? 뭡니까? 아트만이라는 건 없다. 절대적인 존재는 없다. 공, 이걸 모르니까 고. 무상이고 무아이고 공인 줄 모르니까 고, 고통이 따른 것이다. 그래서 보면은 무상이고 무아이고 공인지를 모르면은 고가 따른다. 아시겠죠? 누가 나에게 막말했다. 그러면 상처를 받고 막 아파하고 밉고 그러죠. 그죠? 근데 바꿔 생각해봐. 그냥 허공에 대고 한 말이야. 부처님께서 멋진 비유를 듭니다. 응? 예, 손님을 초대해가지고 내가 상을 차렸어요. 손님이 안 먹고 가버렸어요. 그러면 음식을 누가 먹어야 됩니까? 누가 치워야 됩니까? 아, 그러듯이 상대방이 막말을 하든 나쁜 말 하든 안 받아주면 그 말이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그런 말이에요. 어? 멋진 비유지, 그죠? 또 바람이 나한테 불고 있어요. 그럴 때 흙더미 더 가지고 들고 이렇게 올리면은 바람이 누구한테 옵니까? 흙이 누구한테, 먼지가 누구한테 옵니까? 나한테 바람이 불고 있는데, 그지? 그런 것처럼 우리가 지나치게 상대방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이 조금 더 이성적으로 우리 배운 보살이니까. 왜? 보살이니까. 상대방을 걱정해줘야 돼. 아이고, 오히려 당신이 아프지 않습니까? 응? 힘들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어야 보살이라니까. 아셨죠? 응? 실제로 그게 보살이지. 그걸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지식만 쌓으면 뭐하노? 보살은 실천인데. 그죠? 육바라밀 가운데 뭐야? 보시, 지계, 인욕. 인욕, 인욕. 그죠? 한번 해봐. 오늘부터. 그럼 뭐합니까? 집에 가면 달라져 버려. 어? 대우가 달라져 버려. 친구지간에도 달라져 버려. 아셨죠? 자, 그래서 무상, 고, 공, 무아, 무작, 무미 같은 말입니다. 그죠? 본래 맛도 언제부터 여러분 미식가였습니까? 어? 저리가 절밥 맛있다. 아, 저 집은 짜더라. 네, 봉정환 가봐. 소금에 절여도 <laughs> 맛일 수 없어. 어? 반찬이 있어도 없어도 맛있지, 그제? 그렇다니까. 그러니까 어? 언제부터 여러분들 미식가였어. 막 골라 먹어. 그지? 이해되십니까? 이름도 같지 않다. 그죠? 처소가 다르지 않다. 없다. 분별을 여유있다. 모든 건 견실, 영원한 건 없다. 이렇게 아는 단계가 바로 수행주. 그래서 진리 실상을 파악하는 방법이다. 그 다음에 생귀주 뭐라고요?
생귀주, 귀하게 태어난다. 응? 요즘 유행가 가운데 하나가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그 노래 들으면은 그 사람은 영원히 종이야. 사랑받기만 해요? 줄지는 몰라? 그죠? 그 노래 열광한 사람이 있어요. 나 영화도 나와서 보니까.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천상 종이다. 받기만 하니까 줄 줄을 몰라. 나는 퍼주지. 그죠? 그래서 생귀주는 귀하게 태어난단 말은 바로 뭡니까? 내가 부처님으로서 신구의 삼업을 행한다 그런 말이거든. 그래서 부처님 법에 항상 살아가면서 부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면서 거기에 맞춰 살아가려고 생각해요. 그럼 멋지겠다. 그죠? 그래서 생귀주는 보살이 부처님의 교법을 통해 귀하게 태어난 거예요. 여러분 태어날 때 죽기에 태어났습니까? 무시받게 태어났습니까? 사랑받기에 태어났습니까? 아니라니까. 다 포함되지만은 더 중요한 건 사랑할 때, 사랑을 줄 때 더 멋있는 거예요. 아셨죠? 그게 바로 생귀주의 원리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죠? 하기 어려운 일을 물리치지 않아야 돼. 누가 벼슬 줘도 나는 능력이 안 되면, 아니면 내가 할 일 있으면 나 못 갑니다 하지. 끌려가면은 억지로 따라가면 재미가 한 개도 없어. 여행도 마찬가지. 가자게 따라가면 재미가 없어요. 가려고 해서 따라가야 재미가 있어. 낑기가 더 재밌는데, 그죠? 고향 갈 때도 10,000원 버스 타고 가도 재밌잖아요. 근데 오락해서 가면은 KTX 타고 가도 힘들다니까. 맞아요, 틀려요. 그지? 아무리 좋은 자리에 본인 마음이 불편하면 불편한 거야. 어? 근데 비좁고 터져도, 미어 터져도 좋아서 가면 싱글벙글이라니까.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죠? 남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기도 하고, 사람은 존경과 찬탄을 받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죠? 항상 나는 뭡니까? 부처님의 위치에서 귀하게 행한다 그럽니다.